제주도 도착해서 아침밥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식당에서 제주 흑돈 안심 세트랑 제주 흑돼지 두부 김치찌개를 주문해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뒤꿈치 까져서 밴드도 샀어요. 김치찌개랑 안심카츠랑 모밀이랑 잘 먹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떡진 것 같아.
아니야. 렌트카 받으러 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실업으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예술인도 고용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두봉이 왔어요. 저기 도두봉 공원 현위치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 볼 거예요. 그러면 이따 봐요. 안녕. 바로 또 점심 먹으러 가요. 저기 갈 거예요. 산도롱 맨도롱 가서 갈비국수 먹을 거예요. 그럼 이따 봐요. 안녕. 산도롱 맨도롱에 왔습니다. 여기는 갈비국수 파는 곳이고 앞에는 바다가 보여요. 네.
밥 먹고 산책 중이에요. 바닷물이 엄청 맑아서 밑에 모래바닥이 다 보여요. 찰랑찰랑. 여기는 항구예요. 그래서 배가 많아요.
여기가 두문포항이야.
오,
두문포항.
두문포항이래요.
종달항, 두문포항.
두문포항. 종달항, 두문포항. 종달항, 두문포항. 아이씨, 아파.
뭐 있어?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새떼.
저게 새야?
응, 갈매기 떼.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닌 것 같은데?
새야.
진짜?
어, 돌 던져봐.
어, 저까지 못 던지.
역시 나 약해.
너 여기를 던져지 마!
얘가 자꾸 나 괴롭혀요. <laughs> 어디 도망가시죠? 한 말씀만 해주시죠. 한 말씀만 해주시죠.
아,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laughs> 진짜 웃겨. 오, 바다 색깔 봐. 에메랄드. 아, 저기요, 풍경 망치지 말아주실래요? <clears throat> 짜란.
이게 잘못 미끄러지면 가신다고.
그런데 잘못 미끄러지면 가신다고. 조심하시라고요. <clears throat> 저기는 고기 잡아오셨나봐요. <clears throat> 예쁘다. 밥 먹고 이렇게 산책 좀 하다가 사려니 숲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아직 눈이 녹지 않아서 뽀득뽀득하고 굉장히
미끄러울 수 있어.
미끄러워요. 굉장히 고즈넉하고 좋습니다. 다만 오르락 내리락이 심해서 하, 힘드네요. 까마득. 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백만 스물다섯, 백만 스물여섯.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저쪽에 바다도 보이고 섬도 있고 밑에는 귤밭도 있어요. 쭉 돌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호텔인데 약간 리조트 느낌이에요. 그래서 싱크대도 있고 식탁도 있고 저 세탁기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만족. Good. View가 참 예쁘죠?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있는데 나도 없어졌네요.
이물 급하게 다시 찾은 곳인데 제발 마시길. 제발. 어. 여기야? 여기는 서귀포 명동로. 서귀포 명동로. 야자나무, 야무나무. 잠깐만. 할머니 할머니 싸워요. 어머, 잠깐만. 어. 오늘 고깃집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안 보이네. 여기입니다. 연탄구이 전문점 먹고정. 흑돼지 오겹살, 흑돼지 고기 파는 곳이에요.
오.
오, 포차 감성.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이렇게 의자가 등받이가 있어요. 그래서 얘 이렇게 보면은 열려라. 아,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안 돼요. 얘가 뚜껑이 열려요. 그래서 안에다가 옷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반찬.
어, 추운데?
제가 호텔 들렀다가 이렇게 <laughs> 반팔에 조끼만 입고 왔습니다. 저희는 메뉴에서 저거 모둠구이 일단 이 인분 시켰어요. 메뉴는 저기부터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일단 모둠으로 먹어보고 맛있는 게 있으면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으로 샐러드, 파절이, 멜젓, 명이나물, 와사비랑 소금, 콩나물, 김치 나왔고, 제주도는 역시 멜젓이죠.
이걸 보여줘야 돼. 연탄불.
여기는 연탄구이라서 진짜 찐 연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양파절임, 그리고 야채, 깻잎, 배추, 상추, 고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 세팅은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좀 거리두기 해서 앉으려고 일부러 좀 구석진 자리를 이렇게 구석진 자리를 잡아서 앉았습니다. 고기가 나왔어요. 계란찜하고 그 친구 목살.
목살.
어머, 두툼한 거 봐. 보니까 목살, 삼겹살, 갈매기 항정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삼겹살, 갈매기 항정. 다 알지?
일단 때깔은 괜찮아 보이네요. 어, 시키면 기본으로 계란찜이 나오나 봅니다.
음,
아저씨 구워주시죠.
백돼지랑 흑돼지가 또 다르네.
어, 제주에 왔으면 흑돼지를 먹어야지.
고기가 다 구워지면 할게요.